마이너 리뷰 갤러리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이전까지 제가 소개드린 작품들은 시청자 여러분들께 취향이 맞지 않았을 수 있습니다. 작품의 완성도뿐만 아니라 소비자가 살아온 사회, 유전적 경향성, 겪어온 사건에 따라서 평가가 달라지기 때문에 돈도 못 벌고 안 좋은 작품이 누군가에게는 인생 작품이 될 수 있는 것이요. 자식이 쓴 삐뚤한 편지가 어떤 명작보다 가슴을 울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감동적인 이야기를 만들려면 사람들을 연구해서 그에 맞는 이야기를 써야 했습니다. 비용이 많이 들고 모두를 만족시키긴 불가능이죠. 완벽한 이야기를 만들기 위해선 감동적인 이야기뿐만 아니라 감동받을 소비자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소개드립니다. 기억 조작기. 새로 개봉할 중세의 정치적 사건을 그린 영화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시대적 배경 지식을 상영 전에 관객들에게 주입시키겠다는 발상. 안정성을 검증받은 기억 조작기는 여덟 개 상영관에 시범 배치되었고 그 결과는 완벽했습니다. 기억 조작기가 배치된 상영관의 관객은 더 높은 흥미와 재미를 가졌고 대다수가 재관람 의지를 보였지요. 이제 역사뿐만 아닌 모든 주제의 작품들이 자신을 더욱 재밌게 볼 수 있는 기억과 함께 제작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기억 조작기가 조작하는 기억은 단순한 것에 머물러 있습니다. 사전적인 지식이나 영화 속 주인공과 동질감을 주기 위한 암시, 색이나 음향을 더욱 익숙하게 만드는 것 정도지요. 하지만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 상상해보세요. 가상의 인물과의 추억을 떠올릴 수도 있고, 가상의 역사에 진심으로 눈물을 흘릴 수도 있고, 가상의 과거의 상처를 치유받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이야기가 사람을 맞췄지만 이제는 사람을 이야기에 맞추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제 곧 모든 인류가 이야기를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모두가 모든 입장을 경험해보고 서로의 이해를 막을 것은 아무것도 없겠지요. 십이월엔 가정용 기억 조작기가 출시된다고 합니다. 정말 기대가 되지 않나요? 이야기의 시대가 옵니다. 앞에 나온 설정은 오늘 소개드릴 작가 셋하나둘은둘셋하나 작가의 기억 조작기에 대해 알아봅시다 입니다. 사실 미래 이야기인 것처럼 나와있고 이야기를 위해 인간이 맞춰서 다양성이 실종되는 것에 대한 경계심이 주제인 듯하지만 사실 마이너 리뷰 갤러리를 운영하는 제게는 꽤 다른 시선으로 읽혔습니다. 기억 조작기는 현실에도 존재하거든요. 네, 작품을 소개하는 사람들이 그 역할을 하죠. 작품을 재밌게 읽기 위해 필요한 배경 지식, 복잡해서 이해가 안 되는 것이 있으면 해설해주고 그 작품의 가치를 오롯이 수용자가 판단하는 것이 아닌 평론을 하는 사람이 가치를 올리거나 내릴 수도 있다는 것. 사실 기억 조작기는 바로 평론가들이 아닐까 싶네요. 셋하나둘은둘셋하나 작가는 에스에프 작가이지만 그가 에스에프 작가로 불리는 이유는 그저 에스에프적 설정을 좋아해서라고 생각합니다. 이전에 소개드린 반바지 작가의 작품들은 미래의 가능성을 통해서 작품을 진행해서 그렇지 작품에서 주는 메시지 자체는 명약 관화했던 반면 셋하나둘은둘셋하나 작가의 작품 속 캐릭터, 설정, 그리고 이야기 전체는 여러모로 해석될 수 있는 상징들 그 자체죠. 그러니까 헤게모니가 살아서 대화를 하는 느낌이랄까? 사상들이 인격을 입고 나와서 말싸움을 한달까? 그래서 그의 작품은 꽤나 다양하게 읽히게 됩니다. 바로 직전에 기억 조작기가 누군가에게는 인간의 다양성을 거세하는 디스토피아처럼 보이지만 저에게는 평론가들의 역할에 대한 비난으로 읽혔듯이요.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안 되나요? 그의 단편 엄마는 오늘 죽는다 를 보시죠. 집은 고요히 태양을 돌고 엄마는 오늘 죽는다. 우주에서 얼음덩어리를 들고 오는 우주인. 완전 얼음덩어리야. 이 년을 쓸 수 있겠어. 오랜만에 씻을래? 오늘 같은 날엔 낭비해도 돼. 소녀는 그의 말에 싫다고만 대답하지만 그는 알겠어. 이제 네가 결정해야지 라고만 말합니다. 우주복을 입은 사람은 바로 소녀의 엄마.
생의 마지막 일을 끝내고 돌아왔습니다. 괜찮아. 엄마도 할머니한테 물려받았어. 할머니는 할머니 엄마한테 물려받았고 소녀는 어머니의 목을 메스로 베어야 합니다. 그녀가 빼낸 것은 억제기, 통각이 작용하는 것을 막아주죠. 그래서 물려줄 때는 억제기부터 물려줘야 된다고 합니다. 이제는 엄마가 소녀의 목을 찌를 차례네요. 이제 소녀는 몸의 고통을 느끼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엄마, 안 물려받으면 안 돼? 안 돼. 왜? 말해줬잖아. 생명유지장치가 두 명 이상 못 버텨. 네가 아직 어려서 적게 숨쉬고 먹으니 괜찮은 거지. 내가 숨 덜 쉬고 덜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엄마도 할머니한테 그렇게 말했어. 안 된대. 그렇게 안 돼. 계산해보니까 안 되더라고. 나 혼자 못 살아. 엄마도 그렇게 생각했었어. 그런데 지나보니까 정말 쉬운 일이더라고. 엄마는 자기 배를 갈라 기계 장기들을 꺼낸다. 핏방울들이 별처럼 흩어진다. 날 살릴 것들, 내가 물려받을 것들. 빈 껍데기가 된 엄마는 배의 구멍을 대충 꿰맨다. 그리고 내 배를 갈라 기계 장기들로 교체한다. 엄마 안 죽네? 곧 죽을 거야. 몸 버리지 말고 놔뒀다가 배고플 때 먹어. 그러다가 너무 늙어서 살기 힘들기 전에 복제배양기에 네 살을 넣고 작동시켜. 그때부터 네가 엄마가 되는 거야. 사랑해주렴. 내가 그랬던 것처럼 아이가 충분히 자라며 오늘처럼 배를 열고 장기를 넘겨주렴. 이 모든 걸 물려주고 이 모든 걸 반복되게 하렴. 마지막 남은 인간으로서 모든 걸 계속 존재하게 만들렴. 끝입니다. 아니, 끝나지 않는다고 해야 될까요? 작품에서 바로 읽을 수 있는 것은 생명의 보존과 종족 유지에 대한 알레고리겠지요. 작품에서 엄마가 죽음을 선택하며 딸에게 모든 것을 내어주려고 하는 이유는 마지막 남은 인간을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입니다. 끝의 대사인 모든 걸 계속 존재하게 만들렴 이라는 말은 인간 중심적인 사고관이 엿보이죠. 인류가 존재하지 않는다면 우주는 존재하지 않는 것이나 다름없다. 꼭 그렇게까지 거창하게 나서지 않더라도 세상에 마지막으로 남는 인간이 된다면, 그리고 나에게 종족을 유지할 방법이 존재한다면, 작품에서 나오는 것은 기껏해야 자기 복제이지만 그 역할을 계속 해나가야 되는 것이 인간의 역할인 듯 엄마는 말합니다. 하지만 작품이 딸의 시점이었을까요? 이 작품은 엄마의 숭고한 희생을 보면서도 그것이 모두 회의적으로 느껴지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작품의 마지막, 그들이 사는 곳을 아웃포커스하며 태양과 우주선을 아주 작게 연출한 것만 보아도 이 짓거리가 대체 얼마나 유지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절로 들게 되잖아요. 개체가 늘어나기라도 하면 조금이나마 희망이 느껴지겠지만 결국 한 개체가 무한히 고통받으면서 연명해야 된다는 점에서 작품에 나오는 무한한 연쇄가 개뻘짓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더 나아가서 이 작품에서 엄마가 하는 것은 아이를 낳고 기르는 순환 과정을 극단적으로 과장해서 보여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뭐 그렇지 못한 부모도 있겠지만 전형적인 부모들은 자기를 깎아서 자녀를 키우지요. 그런 현실을 굉장히 불쾌하게 드러내고 자녀에게도 똑같은 일을 해야 된다고 말하는 것을 보면서 인간은 참으로 자신에게도 손해가 되고 자녀에게도 손해를 강요하는 행위를 무한히 반복해 나가는 연쇄를 이어나가고 있구나. 약간 반출생주의적인 회의감도 들게 됩니다. 딸에게도 자신과 똑같은 삶을 살아가라고 하는 것을 보면 우리네 현실에서 직접적으로 그런 말이 오가진 않지만 간접적으로 느껴지는 종족 보존에 대한 압박감이 느껴지죠. 그러나 마냥 부정적으로 그려놓은 작품은 아닙니다. 이 작품에서 그런 불쾌감을 느끼는 주체가 딸이고 그 감정을 똑같이 느꼈지만 결국 자신의 어머니와 같은 길을 걸은 것이 엄마이기에 우리가 느끼는 이 회의감과 불쾌감은 우리가 아직 어리기에 할 수 있는 고민처럼 느껴지기도 하지요. 막상 엄마가 죽고 나서 혼자서 계속 삶을 이어나간다면 딸은 자신의 엄마가 왜 그렇게 살았는지 이해하고 자신도 엄마가 될 것이라는 약간의 확정적인 미래가 그려지기 때문에 우리는 너무나도 거대하고 허무한 삶의 연속을 이어나가지만 결국 그리할 수밖에 없다는, 모두 엄마의 삶을, 선대의 삶을 답습하게 될 것이라는 반감과 동시에 묘한 존경도 느껴집니다. 작품의 내용은 굉장히 짧지만 그 안에 담겨있는 캐릭터도 둘뿐이지만 거대한 담론이 소용돌이치고 있는 느낌이지요. 딸과 엄마가 분리된 두 사상으로 서로 대화 속에 반론과 대항을 하는 듯 보이면서도 결국 딸이 엄마와 같은 길을 걸을 것임이 자명하니 같은 방황을 겪고 같은 삶을 살아갈 우리네처럼 이야기 속에 거대한 사고들이 꿈틀대는 느낌입니다. 사실 셋하나둘은둘셋하나의 작가의 작품들은 이런 단편보다는 중장편들이 더 많습니다. 특징적인 제목이 인상 깊지요. 시리즈명의 제목에 대해 라는 형식을 유지하고 각 시리즈들은 십 화에서 이십 화 정도의 분량을 가졌습니다. 각 중장편 시리즈의 스토리는 따로 진행하면서 내부의 세계관이 차곡차곡 쌓아진 것도 재미 포인트지요. 이전 시리즈의 주인공의 과거가 이후 시리즈의 스토리에서 밝혀진다든지, 그의 첫 번째 작품인 멋진 우주선 시리즈는 한 반사회 범죄자가 삼천 년의 동면항해를 하는 우주선에 타는 형벌을 받으면서 시작되는데요. 우주선에서 음... 작은 반란 같은 것이 일어나서 같이 탄 인간들이 몽땅 승무원에게 죽어버리고 다행히도 동면실의 문이 고장난 주인공만 에이아이 승무원 이나영과 살아가는 이야기입니다. 에이아이 승무원 이나영의 과거는 바로 다음 시리즈인 위대한 세상에서 풀리고 주인공의 과거는 아름다운 도시에서 풀리지요. 워낙 긴 내용들이라서 영상에서 소개드리기 힘들지만 작품의 설정들이 차곡차곡 쌓아 올려지는 재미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전작을 모르면 아예 재미없는 것은 아니고 아름다운 도시 시리즈에서 나오는 이야기들, 가령 이 작품에서 한국의 사람들은 인간성이란 것을 잃어요. 국가적인 인격관리소란 것이 생겨서 사람들이 약간 기계처럼 변하죠. 나쁜 기억들이나 폭력성을 국가에서 제어해준다든지 하는, 이 시리즈에서는 그것에 대항하는 인물들이 나오는데요. 국가가 인간의 감정을 통제하는 세상이 그릇되었다며 인격관리소에 쳐들어가 해킹을 하는 반동혁명 단원들이지요. 이 작품에서는 어느 한쪽에 이입하지 않습니다. 보통 이런 설정이면 반동분자들에게 이입해서 인간의 자연스러운 감정을 돌려줘! 라고 하겠지만 이 작품에서는 그 혁명 단원들조차 자신들이 하는 것에 회의감을 느껴요. 억압받는다는 자각이 없는 사회에서 자유는 대체 어떤 의미가 있는가. 아무것도 안 해도 국가가 먹고 살게 해주고 사람들은 통제에 자연스러워져 있고 범죄나 반동, 혼란 따위는 없는 이 시대에 다시 혼란을 불러일으키는 것은 옳을까? 라고 생각합니다. 심지어 저도 딱히 이 반동분자들의 편을 못 들어주겠어요. 딱히 국가가 국민들을 통제하면서 나쁜 짓을 한 것도 아니고 국민들의 정신안정과 도덕관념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고 있고 하다못해 그것들이 모두 비과학적이거나 한 인간의 독단 따위라면 명분이 있겠는데 이 작품에서는 인간의 인격을 제어하고 관리하는 것이 더욱 과학적으로 옳은 일이라고 파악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반동분자들도 자신이 왜 옳다고 생각하는지 말도 못해요. 끝에선 심지어 가장 강력한 독재 에이아이에게 그들의 혁명이 이용되고 있다는 것도 드러나지요. 제가 간단하게 요약한 설명만 들어도 꽤나 흥미로운 전개라고 느껴지지 않으시나요? 물론 그의 매력은 쌓아 올라가는 탄탄한 세계관에도 있지만 개개 작품들의 서사도 매력적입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좋았던 작품은 인류박물관 시리즈였어요. 텅텅 빈 바다 위에 있는 의문의 장소 인류박물관. 그곳의 가장 최상층인 십 층에 사는 누나와 동생. 아래층에서부터 십 층까지 구멍을 뚫고 올라온 두 종류의 사람들, 지킴이와 제국. 지킴이는 각각 층의 생태와 인간들을 지키려고 하며 각 층들을 연구하는 동시에 층 간의 이동을 막으려고 하는 집단이고, 제국은 사람은 층에 묶여있지 않다 라고 말하며 모든 층에 구멍을 뚫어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게 하려고 합니다. 각 층은 무한한 넓이를 지녔기에 제국의 사람들은 자원이 부족해서 구멍을 뚫는 게 아니에요. 연구자들은 제국의 사람이 무한한 탐욕을 지녔다고 말하고, 제국 사람들은 연구자들 보고 사람을 가두는 것은 무한한 박물관뿐이다 라고 말하지요. 작품의 마지막에 이 구멍을 끝까지 뚫어서 박물관의 가장 최상층에 무엇이 있는가로 제국과 지킴이들이 전쟁을 벌이고 끝에 남는 것은 주인공과 누나뿐이죠. 개인적으로 가장 기억에 남는 작품이었습니다. 셋하나둘은둘셋하나 작가가 매력적인 이유는 어느 집단이나 이념에 가중치를 두지 않고 대립하는 심상들을 잘 표현하는 것에 있거든요. 다른 작품들에서는 그나마 인간적인 것들이 보였는데 이 인류박물관 시리즈에서만큼은 작품이 나오는 모든 캐릭터들이 상징으로만 보였습니다. 셋하나둘은둘셋하나 작가의 작품들을 개개로 리뷰하려면 아마 칠 부작은 나올 것 같기에 최대한 뭉뚱그려서 리뷰를 했습니다. 작가의 블로그 링크는 댓글에 써있고요. 끝이에요. 감사합니다.